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갤S23 울트라 충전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케이맥스 가정용 충전기입니다. 가성비 충전기로 만원대로 저렴하고 디자인 깔끔한 제품입니다. 4위는 프라임큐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차량용으로 한 번에 두 기기 충전 가능하고 설치 방법 간단합니다. 3위는 르메이어 무선 충전기입니다. 가성비 무선 충전기로 충전 속도 빠르고 거치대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2위는 홈플래닛 2포트 고속 충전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충전기로 듀얼 충전 지원하여 스마트기기 많을 때 좋습니다. 1위는 삼성전자 정품 충전기입니다. 정품으로 안정적이고 AS 잘 되어 있으며 내구성 좋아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